여러분 안녕하세요. 파고다 어학원 일본어 능력시험 담당 김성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능력시험 실제 시험에서 필요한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보는 날은 실제 시험 전날일 테니까 자, 그 전날이라는 걸 전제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그 전에 우리가 시험이 어떤 유형으로 나오는지, 그리고 이제 시험 시간 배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1분 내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자, 언어 지식이라고 해서 문자어의 영역과 그 다음에 문법의 영역, 자, 이 영역과 그 다음에 독해 영역을 합쳐서 이제 1교시 110분을 여러분들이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그 후에 자, 20분의 휴식이 있고 그 후에 자, 청해 60분. 자, 그런데 여기서 청해는 시간 배정이 필요 없죠. 우리가 쭉 따라가면 되는 거니까. 그렇지만 문자어의, 문법, 독해는 필요하기 때문에 자, 그 시간을 한번 배분해 보겠습니다. 자, 보통 이거는 8분에서 뭐 좀 어려우면 15분 걸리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 정도 안에는 푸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언어 지식, 자, 문법 같은 경우에도 12분 정도, 상대적으로 긴 문장이 있으니까 이것도 8분에서 12분인데 아마 이거는 8분에 풀기는 좀 어려울 거예요. 보통 같으면. 자, 일단 12분을 기준 삼습니다. 그 다음에 독해 같은 경우에는 참 많은 예문들과 문장들이 있죠. 자, 54분입니다. 이거는 단문은 하나에 2분씩, 그 다음에 중문은 하나에 4분씩, 그 다음에 긴 문장, 장문은 12분으로 넉넉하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쭉 개수별로 더하면 대략적으로 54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다 더하면 78분이 됩니다. 자, 이 78분이면 실제로 주어지는 시간은 110분인데, 자, 그러면 32분이 남지 않습니까? 그게 뭐 하라는 시간입니까? 바로 이런 수학적인 계산 말고 54분 가지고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헷갈리거나 아니면 문제가 3개 딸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계속 보기 때문에 헷갈립니다. 그런 경우에 망설이는 시간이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아예 자기가 벌어놓은 시간이 있으니까 다 리셋해 버리세요. 완전히 지워버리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읽으면 나머지 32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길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하나 걱정되는 게 있는데, 우리 옛부터 시험에서는 고치면 틀린다라는 그런 하나의 말들이 있는데 그건 거의 사실입니다. 우리 시험을 마친 수강생들도 항상 하는 말이 고쳐서 틀렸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시간이 남으면 뭐가 생깁니까? 여유가 생기죠.
여유가 생기니까 그동안에 공부했던 많은 것들이 뒤섞여 가지고 이제 답을 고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안 좋아요. 특히 일반적인 국어라든가 사회 문제도 그러할진데 어학 문제는 더더욱 이 직감에 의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가능하면 답을 고치지 마십시오. 자, 이거는 하나의 철칙같이 여겨지는 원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트별로 문자어라든가 청해라든가 문법이라든가 독해가 있는데, 자, 그러한 유형 중에서 특별하게 신경을 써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야 될 것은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지 않는다면 좋은 효과가 나겠죠. 자, 용법 봅니다. 자, 용법은 자, 문자어의 마지막 유형이죠. 자, 무리하게 바른 내용으로 고치려고 하지 말 것. 자, 무슨 소리냐? 자, 여기 이러한 예문이 있습니다. 자, かばう는 두둔하다, 비호하다, 즉 누구의 편을 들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자, 답은 2번입니다. 자, 상사가 업무상의 실수를 かばう, 두둔해 주었을 때는 정말로 고마웠다. 자, 2번이 답인데 두둔하다, 내 편을 들어주다. 그런데 자, 이걸 이제 다 이제 고치는 거예요. 원래 이것은 무엇일까? 지금까지 이상으로 개인정보를 뭐뭐하는 법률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아, 이건 かばう가 아니라 지키다의 守る가 좋겠구나. 이런 식으로 일일이 이거를 다 체크하다 보면은 시간이 많이 가죠. 그래서 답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단호하게 버리세요. 그거를 바꾸는 동안에 시간이 많이 갑니다. 시간이 많을수록, 남는 시간이 많을수록 여러분들이 독해를 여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독해야말로 점수밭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시간을 벌어두세요. 자, 그 다음, 자, 이번엔 문법 유형입니다. 자, 우리가 문법 유형에서 굳이 이제 요령이다라고 한다면 문제 1 같은 경우에는 거의 암기한 내용을 쑥 문장 속에 풀어놓는 스타일이니까 굳이 요령이랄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자, 문장의 완성 유형, 문장 만들기 유형에서는 자, 먼저 문법의 핵심 포인트, 때로는 부사라든가 때로는 어려운 어휘가 등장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핵심 포인트가 뭔지 그것을 찾아내는 게 제일 먼저겠죠. 자, 그러면 예를 보면은 자, 大勢の前でスピーチをする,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연설을 한다. 彼はひどく緊張していた. 그는 몹시 긴장하고 있었다. 자, 여기 경험, 노화, 그 다음에 初めてのとあって가 있는데 일단 이 부분이 문법 포인트라고 볼 수 있죠. 이게 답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답은 여기 세 번째 오는 별이 있는 곳에 있는 게 답이니까. 자, 그러면 とあって라는 거는 이 문장에서 봤을 때 経験とあって가 가장 적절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1번하고 4번을 먼저 묶으면 나머지 2번하고 3번을 우리가 이 앞뒤에 배치하면 자연스러운 문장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 결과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大勢の前でスピーチをするのは初めての経験とあって. 순서는 2, 3, 1, 4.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연설을 하는 것은 처음 하는 경험이라서 彼はひどく緊張していた. 그는 몹시 긴장하고 있었다. 자, 그래서 답안지에는 여러분이 1번이라고 마킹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미 알고 그렇게 풀어오셨겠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문장을 다 읽고 나서 조립한 다음에 푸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으로서는 포인트를 먼저 찾아내는 겁니다. 잡아내세요, 포인트를. 자, 그 다음에 독해입니다. 독해는 이제 제가 담당하고 있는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언제나 키워드 찾기를 제일 먼저 평소에 연습합니다. 문장을 풀기 전에 키워드. 자, 여러분들도 자, 한 번쯤 독해가 부담이 안 되시는 분들은 키워드를 먼저 찾도록 해보세요. 문제를 분석한다, 아니면 본문을 다 분석한 다음에 문제를 푼다, 여러 가지 개인적인 방법이 있겠지만 키워드를 찾는 방법이 최고입니다. 자, 이 만점 받은 학생들은 전부 다 이 특강을 들었고 그 다음에 이 방법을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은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권할 수 있는 거죠. 자, 보면 자, 왜 키워드를 찾느냐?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심리적인 안정감. 자, 안정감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문제를 쭉 풀다 보면 뭔가 풀다 보면 쫓기는 느낌이 든단 말입니다. 그럴 때 쫓기는 느낌을 잠깐 쉰다는 느낌으로 한숨 돌리는 거죠. 자, 그래서 이때 쓰이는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단문이라면 2초, 중문이라면 세 문제가 딸려오니까 6초, 그 다음에 장문이라면 8초 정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문을 분석하는 게 아닙니다. 문제와 보기 1, 2, 3, 4에서 반복되는 단어들을 순간적으로 포착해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는 당연히 우리가 자, 스토리에 대한 상상력을 발휘하면 그동안에 풀어온 문제들이라든가 여러 가지 독해, 긴 문장의 스토리를 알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된 단어들이 자기도 모르게 총동원됩니다. 굉장히 이거는 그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는 데 도움이 되죠. 비유하자면 우리가 어떤 낯선 곳을 갈 때 약도를 가져가는 거랑 똑같은 의미를 지닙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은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청해 유형입니다. 청해는 문제 3 유형하고 문제 5 유형은 어떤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문제 5 같은 경우에는 보기가 인쇄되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문제 3하고 문제 5는 보기가 없다고 생각하셔야 되니까 그러면 뭔가 메모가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그 키워드를 메모해 두지 않으면 보기를 1, 2, 3, 4 아나운서가 읽어주는 보기를 듣다가 혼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함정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메모를 하시되 속기사처럼 잔뜩 쓰거나 전부 쓰는 게 아니라 아주 간결하게 키워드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메모가 필요하다는 거. 그 다음에 문제 4유형 있죠. 자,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유형 중에 하나인데, 자, 상대가 나에게 한마디를 던졌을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 그래서 질의응답 유형이라고 하는 게 이 문제 4유형인데, 제시된 문장의 보기를 부를 때마다 반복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여기 보시면, 자, 이제 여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남자가 이제 응답을 하게 되는데, 자, どうしたの 무슨 일이야? 食事もしないで考え込んじゃって. 식사도 하지 않고 생각에 푹 빠져서 말이야. 자, 이런 의미라면 우리가 이거를 뭐 이제 센세는 한국 사람이니까 딱 한국말로 줄이면 편하겠죠. 밥 안 먹고 뭐 이렇게 깊이 생각해? 그래서 있지 할 때 밥 안 먹고 뭐 그렇게 생각해? 니 할 때 밥 안 먹고 뭐 그렇게 생각해? 상 할 때 밥 안 먹고 뭐 그렇게 생각해? 라고 떠올리면, 자, 이 보기를 들으면서 문제를 잊어버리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겠죠. 내가 몰라서 틀리는 건 억울하지 않지만 분명히 이 문제도 이해했고 보기도 이해했는데 이 두 가지의 연관, 상관관계를 놓쳐가지고 틀리면 그건 참 속상한 일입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서 답이 2번이 되는데 한번 여러분 연습을 해보세요. 자, 무슨 일이야? 식사도 하지 않고 생각에 빠져서. 자, 그러면 있지 할 때 밥 안 먹고 무슨 생각해? 아니야, 그 정도 아니라고 생각해. 니 할 때 밥 안 먹고 뭐 그렇게 깊이 생각해? 좀 신경 쓰는 일이 있어서 말이야. 이게 답이라고 여러분 자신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밥 안 먹고 뭐 그렇게 깊이 생각해? 아무래도 이 시간은 붐빈단 말이야. 자, 전혀 관계없죠. 자, 이런 사소한 요령들이 여러분들에게 점수를 많이 올려줄 겁니다. 자, 그러면 시험 하루 전이라고 친다면 지금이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볼 때는 보통은 시험 직전이 될 테니까, 자, 당장 해야 될 일은 이 파트별로 말하면, 자, 일단 문자어에서는 동사와 부사가 고득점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동사와 부사가 명사보다도 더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동사, 부사에 집중하십시오. 이거를 여러 번 볼 시간이 없다면 한 번이라도 보세요. 그 다음에 문법 파트에서는 N2 중요하죠. 실전에서 어떤 경우에는 절반, 어떤 경우에는 3분의 1은 N2가 출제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N2 문형 꼭 확인하시고 N1은 당연히 확인하신다면 문법에서 크게 어려움을 겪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독해. 자, 독해는 굳이 그 전날 많은 푸는 연습을 한다고 실력이 늘지는 않겠죠. 다만 시간 배정을 많이 하는 연습이 더 중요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독해에 대해서 단문이 4개다, 중문이 3개다, 장문이 2개다 하는 식으로 이런 유형을 다시 한번 머릿속에 넣어 두십시오.
그래서 독해는 특별히 뭐 문제를 풀라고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청해 같은 거, 이게 중요한데, 기출문제가 이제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수업 듣는 이제 파고다 같으면 파고다 선생님들이나 그런 선생님들한테서 이 기출 음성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실제 공개된 것도 있으니까. 자, 그래서 그 음성 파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들어보신다면은 실제 청해와 똑같이 현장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중간에 끊어지지 않게 밀폐된 공간이 좋겠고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굳이 문제지를 펴지 않아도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많은 현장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당장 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 내용들을 한번 실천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해야 될 내용, 그것에 대해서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이에요. 자, 문자어휘 같은 경우에는 동사와 부사가 고득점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당연히 동사와 부사가 여러분 학습하기에도 난이도가 높죠. 난이도가 높다는 거는 고득점 문제. 그러니까 자, 시간적으로도 동사와 부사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그 다음에 문법. 자, 여기 N2를 써놨는데 여러분들은 N1 문법은 다 공부하셨을 겁니다. N2가 왜 중요하냐면 이 N2가 어떤 경우에는 전체 20문제가 나온다고 할 때 심지어는 절반에 가깝게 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약 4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는 나오기 때문에 N2를 꼭 포인트를 정리해 두십시오. 근데 N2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으니까 가볍게 정리물을 훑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독해입니다. 독해. 독해 같은 경우에는 자, 단문, 중문, 장문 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 지금 그런 시간적 여유가 없으시죠. 이것만 가지고도 점수를 올리는 데는 충분한 효과가 있으니까. 다만 장문이 2개, 중문이 3개, 그 다음에 단문이 4개, 이런 식으로 뭐 정보 검색이 하나라든가 이런 식으로 유형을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순서라든가 유형을 정리해 두는 것이 훨씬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 좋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문자어휘하고 문법에서 많은 시간만 벌어둔다면 얼마든지 이 독해에서 풀 시간을 확보할 수 있으니까 말이죠. 그 다음에 청해입니다. 자, 청해는 이제 와서 뭐 특별한 유형, 뭐 문제사 유형이 어렵다고 해서 문제사 유형을 연습한다던가 그런 것보다는 일단 현장감을 익혀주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실제 우리가 연습한 문제지의 그런 성우들과 실전에선 성우들하고 목소리가 톤이 다르기 때문에 잘 읽고 못 읽고 그런 게 아니라, 자, 실전 성우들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 역시 실전감을 익히는 데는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파고다 어학원에서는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에게 기출문제 음성을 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 기출문제 음성은 시중에 공개된 것도 있으니까 자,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이 경우에 음성 파일을 들을 때는 뭔가 이제 막연하게 음악처럼 듣지 마시고 문제는 풀지 않아도 돼요. 그냥 막연하게 한번 약 55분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그 1시간만 투자해서 쭉 한번 들어보십시오. 상당한 효과를 그 다음 날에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간단한 이제 팁이랄까 시험 날의 그 요령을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 있는 대로 여러분이 실행할 수 있다면 10점, 많게는 15점 정도 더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자, 우리 수강생들에게 이런 조언을 했을 때 이거를 따른 결과와 따르지 않은 결과하고는 분명히 점수 차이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강의에서 한 내용들을 충분히 여러분에게 맞게 한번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하면서 오늘 마무리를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학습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 좋은 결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